자, 마지막으로 한반도 지형에서 가장 중요한 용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감입 곡류 하천입니다. 감입 자유하곡, 감입 자유하곡이라는 용어. 요 핵심 용어를 몇 개 적어줄게요. 지금 우리 한국 한반도의 지질에서 일본 사람부터 시작해갖고 많은 사람이 언급하는 게 뭐냐면 어, 바로 고위 평탄면. 그 다음에 어쩌면 그 이상 중요한 게 뭐냐면 감입 곡류 하천이다. 요게, 요게 두 개가 누구의 아들이냐면 경동요곡의 아들입니다. 이게 두 개 분리되는 개념 아닙니다. 이것이 어떻게 나왔냐면 경동요곡. 이거의, 이거의 파생물이 요거 두 개입니다. 보통 강물은 자유하천이라, 자유공류, 자유공류란 말씀입니다. 아까 내가 아마존 이야기했죠. 아마존이 전형적으로 자유공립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강은, 모든 강의 대원칙은 뭐냐면 강은 강의 길이가 길어지고 강유역의 면적이 커집니다. 또 왜 그렇게 되느냐 하면 어, 하천 하류를 보면 금방 이해가 되는데 에, 무슨 말이냐 하면 이 한반도 전체가 들어 올려졌잖아. 이렇게 들어 올려지니까네 이게 이제 서해 바다로 떨어지는 이 강물의 낙차폭이 이 전체가 올라가니까 이쪽에 동계 더 올라갔지만 다 올라가니까네 이 떨어지는 폭이 길어질, 깊어지잖아요. 깊어지면 여기서 중력 에너지가 더 크잖아요. 그러면 이걸 더 깊게 파버려요. 기본적으로 그냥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낙차폭이 커진다는 거잖아요. 낙차폭이 커지면 강이 흐르다가 강 바닥을 많이 깎아내요. 그러면 그걸 깎아내는 걸 뭐냐면 감입이라 그래요. 강에서, 강에서 단면이 이렇습니다. 보통 강은 이렇게 흐릅니다. 강바닥이 이렇게 돼 있다면 감입 곡류 하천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게 됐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융기가 됐다는 결정적 증거가 뭐냐면 우리나라 강은 자유곡류 하천 플러스 감입이 됐다는 겁니다. 됐죠? 자, 감입이 되면 또 두 번째 특징이 어떻게 나오느냐면 하안단구가 발전하게 됩니다. 하안단구가. Oh my science. 진짜 재밌습니다. 하안단구가 발전하게 됩니다. 이게 깊어지면서 이렇게 단구가 생깁니다. 예, 요런 걸 뭐라 하냐면 하안단구라 그래요. 요 하안단구. 요걸 그 하구, 하구애라 그래요. 절벽이라 그래요. 뭐 그렇게 명확하진 않는데 차를 타고 가면 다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강에도 강을 이렇게 보면 단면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이, 이쪽이 굉장히 클 경우는 요거에 주로 과수원들이 들어서 있거나 요 밭을 개간해요. 예, 이거 공유 수면이라 갖고 국가재산입니다. 근데 이제 하도 우리나라 사람 농사 짓는 거 좋아하니까 요 와갖고 할머니들 요, 요거 텃밭 만들어 하는 거 많이 보죠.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건 그냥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돼갖고 이쪽 커지면 이쪽에 마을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마을 관찰해 보면, 그리고 얼마나 재밌어요. 아까 이게 이렇게 하다가 우각호가 생기고 요렇게 되잖아요. 그 요거에 드디어 공유핵이 생기고, 그 다음 요거는 토사가 덮여버려요. 그럼 요거 마을이 생겨요, 또.
그렇게 생긴 마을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우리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동고 서조 같으면, 자, 이게, 이게 고도입니다. 고도 같으면, 자, 지형이 이렇게, 산악 지형이 이렇게 처음에 가파르다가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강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겠어요? <laughs> 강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이쪽이, 이쪽에 흘러갈 때는 이쪽 지형을 내가 이렇게 확대를 보면, 여기 강물이, 강물이 이제 이렇게 쫙 흘러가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하면요. 산, 산 높은 데 올라가면 이렇게 강물이 흘렀다가 툭 올라가면 저, 그 뭡니까? 폭포가 생깁니다. 폭포가 생기면 폭포물이 푹 떨어지면 여 밑에 깔죠. 깔아내죠. 알죠? 그럼 여기서 요렇게 또 흘러갑니다. 그 다음에 뚝 떨어지죠. 또 폭포가 생깁니다. 깔아내요. 자, 그러면 요걸 뭐라 부르는 줄 알아요? 북한산에 가도 어디 있습니다. 등산하다 보면. 요걸, 요 위에 있는 요걸 부른 이름이 스텝입니다. 그럼 우리나라로 단이라 그래요. 요걸 뭐라 그러냐 하면 요걸 <laughs> 소라 그래요. 요 소를 뭐라 그러냐 하면 그 압니다. 우리가 풀입니다. 이게 그냥. 우리 호주 가서 많이 봤죠? 요게 소입니다. 그래서 이쪽 경사가 급한 산, 이렇게 칠부농선 이쪽에 있는 거는 어떤 식으로 반복이 되느냐 하면 바로 스텝, 스텝하고 풀이 반복됩니다. Oh my science. 이제 계룡산 등산했던 옛날 기억이 다 나는 거야. 가다 보면 폭포 있고, 가다 보면 폭포 있고, 좀 평지 걷다가 폭포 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높은 데는. 그러면 낮은 데 이쪽은 어떻게, 고도가 이렇게 평탄한 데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그리고 요걸 또 확대해 보면, 참, 야. 자, 여기도 자, 어떻게 됐어요? 강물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살짝, 살짝, 요렇게 돼요. 요거에 요렇게 해갖고 파여요. 그러면, <laughs> 우리 초등학교 때, 예, 요 들어갖고 퐁당퐁당퐁당 하죠. 요것도 소입니다. 근데 요거를 부른 이름이 있어요. 그러니까 소와 소 사이, 물엉덩이와 물엉덩이 사이에 부른 이름, 요걸 뭐라 하냐 하면 요걸 여울이라 그래요. 개여울이, 여울이, 여울하고 이걸, 이걸 리플이라 그래요. 알 아이 피 피 엘 이. 리플하고 요거 풀. 그래서 이 평지에 가까워지면 이게 뭘로 바뀌냐 하면 step pool에서 ripple pool로 바뀝니다. 자, 보세요. 소에는, 소는 이렇게 쪼매는 웅덩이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유속이 떨어지잖아. 물이 안 흐르고 고이잖아요. 그럼 요건 물이 빨리 흐르죠. 그러니까 시골에 요거에 빨래 하러 가잖아요. 위에서는 step pool, step pool로 되다가 이쪽에서는 ripple pool, ripple pool로 된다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또 하천에서 어떤 사건이 뭐냐면 하천 쟁탈전이 벌어져요. <laughs> 하천 쟁탈전이. 어떻게 벌어지느냐 하면, 자, 그냥, 그냥 뭐 이렇게 원래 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었어요. 너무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원래 하천이 이렇게 흘렀어요.
이렇게 흘렀는데 요거에 갑자기 여기에서 요렇게 뭐 요렇게 이렇게 높낮이가 차이, 여기서 빗물이 떨어지면서 요렇게 해서 계곡이 생긴 거예요. 이해할 수 있죠? 뭐 이런 지역 항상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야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그 다음 단계에서 야가 그냥 낚아채기를 하는 거예요. 하천, 이렇게 흐르는 하천에다가 요 다른 색깔로 그려줄게요. <laughs> 이건 완전 날강도예요, 날강도. 야가 이렇게 이 하천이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갑자기 생긴 하천이 점점 위로 깔고 올라가더니 야가 이렇게 인터셉트를 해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상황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일로 가던 물길이 에라 일로 가버리는 거예요. 어라? 일로 가면 여는 마른 계곡이 되겠죠. 흔히 보죠. 그러면 마른 바람만 휘휘 지나가요. 원래는 일로 흘렀는데 옆에 새끼강이 생겨갖고 새끼강으로 흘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 하면요. <laughs> 영어로 보면 더 재밌어요. 이게 뭐라 하느냐 하면 이걸, 이걸 빈 바람만 흐른다 갖고 윈드 갭이라 그래요. 그리고 이걸 워터 갭이라 그래요. 요걸 뭐라 하냐면 하천, 하천 쟁탈이라 그래요. 하천 쟁탈 현상. 굉장히 지질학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 여우도 생, 막 생길 수가 있죠. 그러면 하천 유역이 자꾸 늘어나는 거예요. 이제 구하도는 그냥 남겠죠. 계속 일어나는 일이라. 예. 가장 중요한 사건은 전 지구적으로 조금만 다녀보면 무지하게 볼 수 있습니다. 강물이 이렇게 흐르는데, 어, 원래 이쪽에, 이쪽에 암석이 단단해갖고 우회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 나오게 되는 거예요. 강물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흘렀어요. 이렇게 이렇게 흘렀는데, 자, 그러면 어떤 사건이 벌어지는가 금방 계산해 보세요. 자, 일레 오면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같은 요렇게 해보면 요 물결은 요서는 요렇게 흘러야 되고 요서는 이렇게 흘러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긴 거리를 가야 되잖아요. 긴 거리를 같이 만나려면 빨리 움직여야 되잖아요. 빨리 움직여주면 이쪽을 깎아요. 당연하게. 이쪽을 자꾸 침식해 들어가요. 자, 그럼 이쪽은 어떻게 돼요? 이쪽은 요렇게 한번 그려보세요. 요거는 짧잖아요. 요거 짧으면 자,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요쪽에는 퇴적을 해요. 요거는 모래가 쌓여요. 예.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죠? 모래가 깎여요. 산이 깎여요. 얼마나 깎이느냐 하면요. 진짜 수직 절벽처럼 생겨요. 그 사진을 보면, 이야, 진짜 산맥도 만들 수 있구나, 물이. 이 물의 작용이라는 게 진짜 엄청납니다. 이렇게 깎아버려요. 자, 어라, 어떻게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한번 그려보세요, 여러분 다. 예, 이쪽은 깎고, 요거도 쌓여요. 이게 뭐, 그러니까는 뭐, 몇백 년 사이에 그냥 잃어버린답니다. 예, 이거 뭐, 뭐 몇천 년, 몇만 년 이런 거 따져볼 필요도 없습니다. 물론 뭐 상황이 좀 다른데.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 단계 어떻게 돼요? 간단해요. 그냥 축 이렇게 가버리죠. 이 강이 이렇게 만나버리죠. 요걸 뭐라 하냐면 목절단이라 그래요. 자, 우리나라 여기서 요게 몇 군데 있느냐 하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지지 통계에서 이백육십육 곳이 있습니다. 오마이사이언스.
목절단 흔적을 웬만한 사람 다 찾아낼 수 있습니다. 목절단 흔적이 우리나라 이렇게, 이렇게, 이런 현상이 일어난 데가 사백구십 곳인데 목이 절단된 곳이 이백육십육 곳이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무슨 말이죠? 한 시간 운전해 가면 서너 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디 가도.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이런 관찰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야는 어떻게 됐죠? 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물이 안 흐르는 거예요. 이렇게 된 지형 무지하게 많습니다. 이걸 뭐라 그러냐 하면 여기 물이 들어오면 우각호, 솥불 모양이 된 호수가 되는 거죠. 물이 들어오면. 그 다음에 이게 말라버리면 뭐죠? 말라버리면 구하천이라 됩니다. 옛날 옛적의 밭, 옛적의 강이었는데, 자, 이거 적어놨어요. 우리나라에 이게 몇 개 발견됐나 하면요, 사백구 곳이나 있습니다. Oh my science. 네, 이렇게 얘기해놨어요. 그렇게 이게 적은 이야기 아니라는 거야. 널리 있다는 거야. 면 단위도 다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에는 요렇게 왜 돌아갔어요? 왜 돌아갔느냐? 여거에 이쪽이 왜 돌아갔냐면 이쪽에 암석이 단단해서 돌아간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여거에는 그대로 힘이 남아있어요. 요렇게 해서 요거에 보세요. 자, 이제 여러분들 한반도 지형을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거에 지금 요거에 단단한 암석이 있었잖아요. 요렇게 암석인데 요거에 요, 요쪽에 모래가 쌓이잖아요. 모래가 이렇게 쌓이, 요거 쌓이니까요. 요거 쌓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렇게 돼갖고 요거에, 요거에 주막이 있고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단단한 지형이 한반도 지형이 됐고, 지금 우리 예천에 있는 건 일로 물이 돌아가고 있잖아요. 아름답게. 그래서 그렇게 아름다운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물이 말라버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뭐라 그러냐 하면 바로 요거를 곡류핵이라 그래요. 요걸 요, 요런 지형 이름을 곡류하천에서 생기는 곡류핵이라 그러고 미엔다 코아라 그래요. 아, 예, 대단하죠. 이런 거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동강에도 있고 많습니다. 예, 그 다음 그런 거 모르는 사람들이 자꾸 신비하다 보는데 하나도 안 그래요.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 깎은 절벽 사진을 보면요, 진짜 물의 힘이 대단한 거예요. 거의 한 삼백 미터를 깎아버려요. 수직으로 거의. 그리고 딱 보고 나면, 아, 산맥은 충분히 저렇게 만들어질 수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돼요. 오케이.